동안 일육팔팔 이원 이원번으로 희망의 메시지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E1과 김연아 선수가 후원 중인 복지시설의 친구들에게 희망의 문자. 네. 자, 오렌지색 공을 뽑으셔야 돼요. 자, 보지, 보지 말고. 네, 계속해서 초록공이 뽑히고 있습니다. 세 명이 당첨이 되셨다고 합니다. 자, 오렌지색 공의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자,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네, 현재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아직 그래도 육십 명이나 남았습니다. 자, 아직 기회는 충분히, 충분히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희망의 메시지도 보내시고 희망도 가지시면서.
휴대폰에 E1 어플을 설치한 분은 E1 구호를 빠르게 외쳐주세요. 이원에서 나오는 카드, 여러분들 혹시 엄청난 선물이 걸려 있으니까 김연아 선수를 소개합니다. 에, 아, 정말.
안녕하세요, 김연아입니다.
아, 이 두 마디에 이렇게 열광을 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 사실 그,
잘 할 수 있을까 그런 전 개인적으로 많이 걱정이 됐었는데 준비한 만큼 잘 다 보여드릴 수 있었고 또 우승을 하게 돼서 너무 기분 좋게 시즌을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박수 보내주세요. 자, 우리 김연아 선수가 아, 도움을 주고 있는, 주고요. 예, 주려고 가져온 거죠? 네, 그래요. 그리고 우리 그 왕관을 아, 직접 만들었어요. yunakim. 네. 자, 사진 촬영 좀 하, 어, 재활 시설입니다. 바쁜 와중에도 어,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던 김연아. 자, 오른쪽도 봐주세요. 우리 동천의 집 친구들. 네.
네, 저쪽도 봐주세요. 네. 네. 이제 미래의 제이의 김연아를 꿈꾸는 친구들도 동천의 집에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우리 김연아 선수가 꼭 꿈과 뭘 입어도 모델이에요. 네. 우리 김연아 선수, 어, 잠시 그 마이크 내려놓으시고요. 포토라인에 서서 우리 단독 포즈를 좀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을 흔들어 주셔도 좋고요. 네, 그렇죠. 위아래 사방팔방을 보시면서 김연아 선수를 축하해 주기 위해 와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손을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V도 괜찮아요. V. 이 벌점할 때는 V도 괜찮습니다. 예, V 괜찮고요. 네. 자, 정말 모든 분들이 카메라 기자가 돼서 김연아 선수의 한 컷 한 컷을 담기 위해서, 예, 알겠습니다. 예, 이 정도면 됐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또 네, 그 생각보다 잘, 생각만큼 잘하진 못해요.
음. 아니, 생각보다 잘하더라고요. 예. 여기 지금 많은 분들이 오셨으니까 그 이 년의 공백기가 있었잖아요. 그 어린 선수들 많이 봤잖아요. 좀 이렇게 김연아 선수가 봤을 때 좀 눈에 띄고 아 정말 내 뒤를 잇겠구나 싶은 선수들이 좀 보이던가요? 어떻든가요?
어, 이 년 만에 이제 세계선수권에 출전을 했는데 전에와는 좀 다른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제가 뭐 이름을 많이 들어봤지만 경기에 함께 경쟁하지 않았던 선수들도 많았고 대부분의 선수들이 그런 아, 처음 보는 선수들이었고 나이도 많이 어리고 해서 아, 분위기가 좀 달랐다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예.
오랜만에 출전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피겨도 세대 교체가 좀 되는 것 같은 느낌을.
어. 네. 아, 그래요?
아, 경기를 보러 간 게 아니고 경기를 하러 갔기 때문에 솔직히 다른 선수들 하는 걸 잘 못 봤어요.
네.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오늘 가서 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보고 저 문자로 좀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해가지고. 네. 그 마이크를 좀 입에 좀 가까이 대고, 예, 더 많은.
아, 예. 랑은 주니어 때부터 거의 십 년간 계속 비교를 당해왔기 때문에 아, 뭐 신경 쓰이는 건 신경 쓰이는 거고 그때마다 전에도 그랬듯이 신경 쓰지 않으려고 제, 어, 경기에만 집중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음, 맞아요. 예. 음. 네.
그런 점들은 익숙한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마오 선수도 이제 좀 부담도 되고 신경 쓰이고 좀 기분이 좋지는 않겠지만 이제 서로 최선을 다하면 그게 그만인 것 같습니다.
어. 음. 그렇죠. 긴장되죠. 예, 그래요. 뭐 외면하는 뭐 두 선수 뭐 이런 식으로. 예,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사실 뭐. 뭐, 뭐 특별히 싸우거나 그러진 않았죠. 예, 대기실에서 싸운다든가 뭐 그런 건 없잖아요.
<laughs> 싸우진 않고요.
네, 네. 친분이 좀 있어요?
글쎄 이제 경기에서만 만나고 개인적으로 만날 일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경기에 가면 저와 마오 선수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조금 이제 경쟁의식도 있고 긴장도 되기 때문에 시합 날에는 인사도 거의 잘 안 해요, 서로.
네. 그렇죠. 네. 음. 그렇죠. 신경은 쓰이죠, 솔직히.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약간 그런 분위기에서 계속 있기 때문에 어, 친해질 수 있는 기회조차도 없었고, 아무래도 두- 마오 선수도 그렇고 저도 그렇듯이 비교를 계속 당하고 라이벌이라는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 서로 모르게 <laughs> 거부감이 좀 있지 않을까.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그 정도로 이제 멘탈이 갑입니다. 아무리 긴장이 되고 사람들이 기대를 많이 하면 사람이 좀 떠, 떨게 돼 있는데 티비를 통해서 보는 김연아 선수는 표정이 거의 포커페이스예요. 떨고 있는지 뭐 정말 공포에 사로잡혀 있는지 자신만만한지 그걸 모르겠단 말이죠.
몸 상태가 좋으면 긴장을 안 하는 편인데 이제 제가 제 컨디션을 제일 잘 알기 때문에 좀 준비가 덜 됐다, 자신이 없다 하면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긴장을 많이 하면 이제 표정도 굳고 스케이트끈은 계속 고쳐매고 그런 습관이 있어서 네, 주변에서도 계속 스케이트끈 고쳐매면 아, 쟤 긴장했구나 이렇게 알 정도로 그런 것들이 좀 평소와는 다른데, 그리고 그 긴장을 하면 그대로 고스란히 경기 때 그 실수가 나오는 편이에요.
어. 아. 아. 아.
근데 제가 큰 대회에서는 글쎄 준비를 열심히 잘 해서 그런지 이제 중요한 대회에서는 긴장을 많이 안 하는 편이어서 이제 그런 몇- 모습들이 더 많이 보여진 것 같은데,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긴장을 항상 안 하지는 않은 편이에요.
네. 네네네. 예. 네.
근데 긴장을 하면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도 이제 컨트롤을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저도 이 여기 나온 의상 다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드시는 건 아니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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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뭐예요?
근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올림픽 때 이 파란 의상을 입었기 때문에 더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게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그 애국가 나올 때 그 눈물을 흘리면서 많은 국민들이 같이 눈물을 흘렸거든요.
네.
네. 아, 여기 제일 마음에 드시는군요. 아니, E1 쪽하고 이제 광고 모델을 하고 있는데 광고 모델뿐만 아니라 좋은 일도 진짜 많이 하요.
때문에 선수라면, 근데 많은 선수들이 뭐 스케이트 신을 때 원래 오른쪽부터 신었는데 그날 갑자기 왼쪽부터 신으면 뭐가 안 좋다 막 그런 <laughs> 얘기들을 많이 해서 저는 오른쪽부터 흔히 말하는 뭐 피 보면 좋다라는 <laughs> 뭐 피 보면 운이 좋다, 그날 운이 좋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 피 보면
예, 예. 어. 네. 어느 쪽부터 신어요, 김연아 선수는? 그럼 만약에 네. 뭐 하면요? 피를 보면요?
피를 보면 운이 좋다고요?
어, 그런 얘기 전 저만 그래요?
어, 일부러 막 뜯어, 또 뜯어.
아니요.
어, 피 봤다.
<laughs> 아니, 전에는 이제 뭐 코피가 난 적도 있고요.
아, 그런 게, 어.
저도 시합 전에. 또 이번에는 이제 앞에 한 선수 중에 이제 캐롤리나 코스트너 선수가, 아, 저는 몰랐어요.
아, 저런. 네. 네네네네. 이탈리아 선수.
예, 근데 코피가 나중에 들었는데 제가 이제 앞에 선수 점수 나올 때 이제 미리 웜업을 하는데 얼음판에 피가 있더라고요.
예. 어. 네. 예.
<laughs> 그래서 저는 몰랐어요. <laughs> 아니, 그 왜 피가 있는지 몰랐는데 그거 보고 아, 또 피 보면 좋다니까 그냥 좋게 생각.
이탈, 이탈리아 선수의 피를 보고, 아, 나 우승했구나.
아니, 저
아, 끝났네. 아, 뭐, 가벼워.
그냥, 그냥 갖다 붙이는 거죠.
예. 너무 갖다 붙였네요.
그냥 그냥 그런 식으로.
예. 아니, 근데 실제 있었던 일이니까.
그러니까 좋은 징크스는 이제 괜히 갖다 붙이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이게 또 마인드 컨트롤에 도움이 되니까.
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 의외의 답변이 나왔어요. 네.
부터는 매일 학교 나가고 또 수업 듣고 이제 나름대로 <laughs> 대학생활을 조금 경험을 했어요.
어허.
그래서 이제 좀 늦게 그런 진짜 학교 생활이라는 거를 해, 하기 시작했고 얼마 있다 졸업을 하게 돼서 너무 아쉬운 마음이 있더라고요.
예. 네. 음.
그리고 이제 뭐 고연전이나 숙제 이런 걸 한 번도 고연전이요.
아, 연고전이요? 그게 연고전이요.
정기전이라고 하죠. <laughs>
<laughs> 어, 계속 연, 연고전 말씀하시는데, 예.
네.
<laughs> 아, 아, 어쨌든 뭐, 예. 그, 그것도 참가 잘 못했죠?
네.
뭐 엠티도 가고, 뭐, 미팅, 소개팅 이런 것도 하거든요?
고연전을 <laughs> 하고 싶습니다.
아, 연고전이요? 예. 연고전 무지하게 좋아하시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아, 고집 있으셔요. 예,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 좋은 말이면 됩니다. 뭐, 뭐 Happy New Year도 괜찮고요. 뜬금없지만은 어쨌든 영어로 한번 우리, 우리 여러분들에게 좀 어, 메시지 좀 전해주실 수 있으십니까? 네.
Thank you.
<laughs> 발음이 뉴요커네요. 예. 조금만 더 해도 괜찮고요. 뜬금없지만은 어쨌든 영어로 한번 또 우리, 우리 여러분들에게 좀 어, 메시지 좀 전해주실 수 있으십니까? 네.
Thank you.
<laughs> 발음이 뉴요커네요. 예. 조금만 더 길게 해주세요. Thank you보다는 한 저 대여섯 개 정도 좀 붙여가지고 Hi yunakim 뭐라면서.
Hi. I'm yuna Kim.
Wow.
<laughs> 뭐야? 그냥 대본에 있는 것만.
<laughs> 미안합니다. 아, 죽이... 자, 우리 팬 여러분들 중에 그 우리 인터넷으로 이렇게 김연아 선수의 그 여러 가지 표정들을 다 아, 이렇게 추어는 뭐예요? 예, 빙판 위에서 추어도 있고 뿌도 있고요. 아, 귀엽다. 멍연아가 제일 유명했어요. 야, 이 표정 진짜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 으흐흐도 있고요. 어서와 하트. 박도환 씨, 뭐 하시는 일은?
아, 지금 아르바이트 하고 있고요. 재수.
아, 제 재수생이 웬 정장을 이렇게 입고 다녀요? 예, 상가집 갔다 온 줄 알았어요. 예. 자, 어쨌든 김연아 선수 어디가 그렇게 제일 좋으세요?
아, 뭐 말로 표현할 수도 없고 뭐 다 좋은데요. 아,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봤는데 아, 갖고 싶어요.
저기요, 갖기 전에 대학부터 들어가는 걸로. 예. 자, 일단 저 <clears throat> 이 표정 중에 뭘 따라할 수 있습니까? 네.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예. 본인이 알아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느 표정을 따라할 수 있어요? 네.
저 야.
깨악이요. 예. 일단 김연아 선수가 나중에 평가를 하는 거니까요. 자, 그럼 깨악을 앞에 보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야!
아웃! 예. 자, <laughs> 알겠습니다. 자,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디에서 오신 누구십니까?
아, 저요? 아, 저 고양시에서 왔어요. 일산.
예, 김연아 선수 참 너무 이쁘죠?
네, 저 팬클럽이에요.
아, 팬클럽이시고요. 자, 어머니 어떻게 가능한 표정 있으실까요?
뿌 할게요.
<laughs> 예. 어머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고요. 예. 자, 그럼 뿌! 하나, 둘, 셋! 오, 사랑하는 팬들이 많죠? 이 팬들을 지칭하는 말은? 자, 제일 먼저 승냥이 정답! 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준비해서 그런 어, 좋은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또 마지막에 마지막 대회가 될 소치올림픽에서 어, 후회 없는 경기를 하고 싶습니다.
기억나시죠? 아, 팔이 안 올라가요? 뻣뻣한 옷을 입고 왔네요. 예. 그래도 뭐, 아, 예. 박수 보내주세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좀 어려울 밴쿠버 올림픽 전에 어, 우승을 하고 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소치 올림픽을 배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진행 스태프들의 안내를 잘 따라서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어, 퀴즈를 맞춰준 네. 자, 그럼 후 하나, 둘, 셋.
어서와. 자, 하나, 둘, 셋. 예. 팬미팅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솔직담백하게 나가고 삼 위부터는 두 장밖에 안 나가거든요. 김연아 선수가 정말 아, 대한민국 빙상계의 하트를 그린 채 입장하고 있는 남성 팬들. 네, 알겠습니다. 꼭 좋은 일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네. 자, 다음 분 어, 받고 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어, 소치 올림픽에서도 우리 여러분들의 기를 받아서 우리 김연아 선수 꼭 금메달을 따기를 다 함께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연아 씨 사인 하나 해가지고 사진 기자분들한테 아, 아, 빨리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힘든다고 그러잖아요. 그러지 말고 우리 차분히 김연아 선수가 본인의 기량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저 브로마이드를 나눠드렸는데 이제 브로마이드만 한 팔백 장 친필 사인 브로마이드예요. 네, 우리 김연아 선수가 친필 사인을 어, 남긴 브로마이드가 약 팔백 장 정도 남아있다고 하니까요. 가시는 길에. 자, 저희가 이 사인회는 사전에 모집을 해서 이제 마감을. 네. 말랐다고요? 예? 아, 너무 말라서 쌍꺼풀이 졌다고요? 네. 어, 예. 말라서 쌍꺼풀이 생겼다.
Your goodbye left me with
고맙습니다. 자, 우리 이재영 군. 네. 자, 이제 팬사인회를 모두 마치고요. 우리 김연아 선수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예. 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팔 많이 아플 거예요. 네. 아, 판넬에다가, 네. 등신대군요. 예. 걸어다닐 때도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세요. 아, 정말 많이 팔이 아팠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요. 우리 저 우리 김연아 선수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시즌이 끝나서 음, 경기 모습을 또 한동안은 못 보여드릴 것 같은데 또 시월에 다시 뵙겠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자, 우리 김연아 선수 내년 있을 소치올림픽에서도 금메달을 꼭 따길 기원하면서 김연아, 김연아 제가 외치면 파이팅을 어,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김연아, 김연아, 파이팅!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